아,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. 아, 너무 감사드립니다. 진짜. 어, 아이비! 쌤! 김진욱 그리고 주원입니다. 네, 이렇게 저희 배우들 무대 위에 다 모였어요. 이게 저희 전체 배우들입니다. 아, 아, 참 어려운 시기와 함께했던 고스트였습니다. 아, 코로나 때문에 우리 공연이 예정된 회차를 다 소화하지 못했지만 이렇게나마 공연을 무사히 끝낼 수 있게 된 것이 너무 감사할 따름입니다. 아, <clears throat> 자, 자, 어, 오케이. 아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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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자, 이 감사한 순간이 있을 수 있었던 것은 어려운 시간 속에서도 공연을 잊지 않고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 덕분입니다. 다시 한번 우리 머리 숙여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그리고 이 공연이 정말 저희 배우들도 어, 보기 드문 하이테크 공연입니다. 그래서 어, 관객분들도 정말 재미있는 요소가 많으신데요. 무대 뒤 스태프들은 단 일 초도 쉬는 시간이 없는 공연입니다. 어, 백조같이 쉼없이 움직이며 공연을 지탱해 오신 우리 기술, 무대 감독팀, 각 파트 스태프 여러분들, 그리고 뮤지션 여러분들, 어, 이분들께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어, 엄중한 극장 관리로 코로나 시기에도 안전하게 공연할 수 있게 해주신 디큐브 아트센터 모든 관계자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. 음, 또 어려운 시기에도 예술은 계속되어야 한다라는 믿음으로 마음고생하면서 어, 공연을 이끌어오신 에스비에스 그리고 박명성 대표님 그리고 신시컴퍼니에게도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음, 저희 고스트 팀은요 백십이 회차 대장정을 마치지만 앞으로 이 디큐브 아트센터에서 우리 신시컴퍼니 공연이 계속 되어집니다. 어, 이어진 시카고 그리고 빌리 엘리어트 큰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자, 여러분, 아, 진짜 이제 헤어질 시간이고요. 어, 마지막 저희가 준비한 스페셜 커튼콜 보여드리고 저희 물러가겠습니다. 어, 많이 보고 싶을 거예요. 또 만나요. 여러분 아무쪼록 건강하시고요. 늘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
엄마는 항상 말했지, 겸손해야 잘 산다고. 에? 하지만 내 손에 많은 돈을 보니 겸손은 해놔줘야 쇼핑 좀 해야겠어. 돈을 써 제껴. 내가 가는 곳마다 놀라서 현찰로 내니까. 알았어, 이제 알았어. 나같이 돈 많은 여자는 그냥 편히 살면 돼. 꼴리는 대로 꼴리.
떠날 거야, 바하마로 갈 거야. 고가로 바다로 챙겨서 갈 거야. 아주 드라마처럼 살아볼래. 영원히 날 놓고 돈을 팍팍 쓰는 그날 떠날 거야. 새로운 인생 찾아갈 거야. 이제는 팔자 같은 거야. 확실하지. 이제 모두 다 내 거야. 이 귀신들아 꺼져버려. 난 새 인생 살 거니까. Hey.
뉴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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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르는 게 없는 도시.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했는지. 뉴욕 모든 걸 다 주는 곳. 꿈은 곧 이뤄질 거야 이 순간. 완벽했던 내 인생이 단 한순간에 사라졌어. 다 뺏어갔어. 모두 무너졌어. 넌 내 모든 걸 전부 훔쳐갔어. 나의 꿈마저도. 완벽했던 내 인생이 단 한순간에 사라졌어. 다 뺏어갔어. 모두 무너졌어. 넌 내 모든 걸 전부 훔쳐갔어. 내 꿈마저도.
두렵고 힘들어도 모든 걸 내려놓고 내일을 향해 또 다른 내일을 향해 새 삶을 향해 나아가. 시간은 흘러가고 그 어떤 다시 찾아올 거야. 내일에 다시 찾아올 거야.